자, 가자. 오늘 강아지하고 영지 산행 한번 나와봤는데 보드 타고 태우는데 얘가 지금 널 잘 못타네. 야, 처음 타보니까 그러네. 못하면 좀 있어. 좀 기다려.
오늘은 영지 산행 한번 나와 봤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보드 타고 나왔는데 지금 초입인데 여기서부터 슬슬 해서 오늘 올라가면서 영지 산행 한번 해 보겠습니다. 오늘 좀 영지가 좀 나왔을라나 어질라나. 여기가 영지가 좀 있는 데인데 모르겠습니다. 올라가 봐야지. 메리, 빨리 와. 가자. 가자, 메리. 가자, 가자. 영지가, 아이고. 우치. 아이고. 상당히 가파르네요. 아, 굉장히 가파르네. 가자, 그냥 가. 가자. 가자. 메리 가서 영지 좀 찾아라. 영지 좀 찾아, 영지 버섯. 어? 메리, 아유. 메리. 가자, 가자. 아, 좀 쳐. 가, 아유. 아. 아. 아.
아, 여기 몇 개 발견했습니다. 여기. 아, 몇 개. 세 뿌리 있네요, 세 뿌리. 아, 좋네요. 여기. 여기 있고. 아, 좋다. 채취하겠습니다. 잘라가지고. 잘라가지고. 네, 세 개 발견했습니다. 아, 좋네요. 블로초. 아, 영지. 자연산 영지입니다. 야, 너 부른 게 아니야. 너 부른 게 아니야. 왜 또 네가 와? 으이씨. 야. 영지 찾아, 영지. 영지 너 봤지, 아까? 또 찾아봐. 아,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 여기도 하나 발견했지. 영지, 영지. 야, 메리. 요거 찾아, 요거, 요거, 요거. 영지. 이 자식아, 요거. 아, 좋은 거. 말굽버섯 하나 땄네요. 아, 아이, 크다. 굴른 거. 메리가 잡았어? 잘했어, 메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메리 잘했어, 잘했어. 가자. 가자, 메리. 가자. 아이고. 아, 좋네요. 말굽버섯 이래 큰 거 하나.
상당히 가파른 데라 굴러가지고 개가 잡아놓네요. 얘가. 야, 잘했어. 응, 잘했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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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저 더 굴렀으면은 못 잡았을 텐데 찾지도 못한다 이제. 야, 야, 됐어. 그만해 이제. 잘했어. 올해 영지가 별론가? 아, 이거 몇 개라도 보여야 되는데. 영지, 아, 하나 발견했는데. 아, 여기 있네. 아, 영지 발견했습니다. 아, 여기. 아, 작년에 건데 이거 도태됐네요. 작년에 거고, 올해 나온 거고. 올해 하나 나왔네. 이것도 지금 나오다가 말았네. 작년에 거 나오고. 채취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했습니다. 자연산 영지입니다. 이건 작년에 나왔던 건데 도태됐네요. 이건 도태됐어요. 자연으로 돌아가고 있고, 요거는 올해 지금 나오는 건데 아주 상태 좋습니다. 네, 좋네요. 올해 영지가 상당히 흉년 같은데, 이렇게 흉년인가? 많이 안 났는데 전혀 전문에 전문. 야, 하나 보는 것도 이렇게 힘드네. 이쪽으로 꽤 많이 나왔던 자리 같은데 안 보이네. 아, 여기도 하나 있네요. 여기 딱 하나씩만 나와 있네. 이게 올해 버섯 흉년이라는 거네. 버섯. 아, 이렇게 안 나왔을까?
아, 하나 보입니다. 아, 이게 많지가 않네. 아, 이게 하나 있습니다. 아, 이렇게 안 나왔지? 아, 영지버섯 여기 나왔습니다. 아, 여기 밑에도 하나 있네요. 아, 여기 하나 있네요. 여기 하나 땄어요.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또 보이네요. 여기서 이렇게 땄네요. 좋네요. 아, 낙엽 때문에 잘 안 보이네요. 낙엽이 덮이고. 우씨. 아유. 말굽버섯 하나 발견했네요. 채취 한번 해보겠습니다. 채취하겠습니다. 채취. 아, 좋네요. 도태됐어요. 안 나왔는데요. 올해 작년에 싹 같은데 올해는 안 나왔어요. 안 보여. 올해 아유, 진짜 힘드네 이거 경기가. 아, 여기 하나 있습니다. 낙엽 때문에 잘 안 보인다. 아, 여기 하나 보인다. 아, 여기 채취 한번 해보겠습니다.
말굽버섯 하나 발견했습니다. 야, 채취. 아하, 아이고, 야, 있어봐. 아, 좋네요. 말굽버섯. 바싹 말랐는데, 아, 좋네. 아, 바싹 말라가지고, 아이고, 하나 발견해. 야, 이렇게 힘드네. 아, 여기 하나 발견했습니다. 여기. 아이고, 이렇게. 야, 채취 한번 할게요. 아, 예. 아, 야, 오랜만에 하나 발견했네. 이게 작년에 많이 났던 자리인 것 같은데 이게 안 나왔네? 이렇게 안 나왔을까?